제가 진짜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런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차이가 보이나요? 안녕하세요. 짱복치예요. 십이월에 올리브영 빅 세일 하길래 제가 몇 년째 꾸준히 쓰고 있는 아이템들 가져와 봤어요. 메이크업템 먼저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진짜 몇 년째 잘 쓰고 있는 블러셔거든요. 다른 거 안 쓰고 이것만 계속 쓰게 돼요. VDL 치크스테인 블러셔, 피부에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저는 이 블러셔 브러쉬랑, 어머 좀 씻어야겠네요. 이 블러셔 브러쉬랑 같이 쓰는데 elf 거예요. 제가 지금 블러셔를 어, 립스틱 하나로만 해놓은 상태인데 차이가 보이시나요? 발색도 잘 되고 되게 뽀용뽀용하다고 해야 하나? 모공까지 잘 가려져요. 나비존. 턱까지. 제가 지금 아이섀도우를 안 한 상태인데 이걸로 눈 화장까지 저는 다 끝내요. 바쁠 때는. 언더까지. 차이가 보이나요? 이렇게 언더까지 해주면 조금 메이크업에 안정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거 봄웜라 하신 분들, 여쿨라 하신 분들 강추! 자, 다음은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라이트인데요. 이 파우더 진짜 좋아요. 제가 지인이 알려줘서 쓰게 됐는데 이렇게 소량 덜어서 코 옆 번쩍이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만 커버해줘도 팔자주름 사라지고요. 이마나 여기 쉐딩할 때 옆에 볼 정리해주면 되게 보송하고 톤업도 되고 진짜 꿀템인 것 같아요. 파우더 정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것만 계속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필리밀리 팔일일 팔백십일 번 브러쉬인데요. 코 옆, 그리고 코 모공, 나비존까지 모공 채우는데 진짜 이것만 한 거밖에 없, 이것만 한 거 없어요. 집에서 꼼꼼하게 화장하고 싶다 할 때 나비존은 꼭 이걸로 하시는 거 추천해요. 다음은 이번에 새로 산 건데요. 더툴랩에서 나온 해림쌤 퍼프예요. 이렇게 두 개의 플러스 세정용 비누까지 받았는데요. 이거 제가 몇 번 썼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샀거든요. 이렇게 큰 퍼프는 사실 들고 다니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안 사려고 하다가 어, 너무 갖고 싶어서 후기가 좋아서 따라 사봤는데요. 이렇게 물 적셔서 쓰면 보들보들하고 여기 라운드 부분이 처리돼 있어서 얼굴에 찍힘도 없고요. 이렇게 밀착이 너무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에 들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그리고 뷰러 가지고 왔는데요. 나와보세요. 다음은 뷰러 가지고 왔는데요. 라네즈 뷰러예요. 이거 되게 유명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렇게 손 모양대로 잡혀 있어서 쓰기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눈이 약간 돌출형이신 분들은 곡률이 딱 맞을 거예요. 뷰러 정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것만큼 제 눈에 잘 맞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굉장히 자주 쓰고 있습니다. 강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눈 돌출형이신 분들은 아래가 번지잖아요. 이때 쓰면 좋은 마스카라. 마스카라도 저 되게 굉장히 여러 개 쓰고 있긴 한데 저는 아이 프라이머를 쓰고 뭘 써도 마스카라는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치약 모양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하이퍼 컬링, 딱 이 초록색이 진짜 안 번지고 오래가고 높이 세워지고 좋아요. 추천합니다. 한겨울에 립 화장하고 나서 건조할 때 이런 립밤, 스틱으로 된 립밤 바르기 조금 불편하잖아요. 립도 다 묻어나고. 그럴 때 쓰는 제가 정말 몇 개째 쓰고 있는 토리든 립 에센스. 이렇게 소량 짜서 얹어줘요. 그럼 이렇게 립글로즈 바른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촉촉하게 오래 유지됩니다. 메이크업템은 끝났고요. 기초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 시간만을 기다렸어요. 제가 진짜 기초에 진심이거든요. 왜냐면 피부가 예민하고 향료 알러지도 있고 또 나이가 이십 대 후반이 되고 하면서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써봤는데 드디어 제가 정착한 템 소개해드릴게요. 일리윤 크림입니다. 제 지인들은 다 알고 있고 저보고 일리윤의 어, 지분 있냐고 영업사원이냐고 막 하거든요. 일리윤 크림 이거 최고입니다. 제가 어, 아주 비싼 크림은 안 써봤지만 올리브영에서 좋다고 하는 크림들은 거의 다 써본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알갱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 이게 캡슐 형태의 세라마이드 성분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녹으면서 같이 흡수돼요. 보들보들하게. 제가 진짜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쓰고 있어요. 갈아탈 생각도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바디 로션도 똑같이 일리온 거 쓰는데 이거는 음, 한겨울에는 조금 건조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여름에는 저는 얼굴에도 바르거든요. 되게 자극 없이 뽀송뽀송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화장도 잘 먹고요. 최고입니다. 진짜로 최고예요. 일리온에서 나온 젤 클렌징? 젤 투 폼 클렌징? 그것도 아주 잘 쓰고 있는데 다 써서 주문해놨어요. 그것도 강추합니다. 다음은 더마토리 하이포알러제닉 시카 거즈 패드. 제가 패드를 잘 안 써요. 닥터도 잘 안 하고. 왜냐면 피부가 건조하고 피부가 얇다 보니까 좀 잘 트러블이 난다고 해야 하나? 잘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혜림쌤 영상 보고 따라 샀는데 이 안쪽 면이 이름 그대로 젤리처럼 미끌미끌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얹어놓고 드라이할 때까지 한 오 분에서 십 분 얹어놓고 팩으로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촉촉해요. 따로 에센스 안 발라도 될 만큼 부드럽고 또 제 얼굴에 트러블도 한 번도 난 적 없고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얼굴 트러블 났을 때 저는 트러블이 잘 안 나기는 해요. 근데 한 번 나면 이렇게 흉터도 남았는데 굉장히 크게 나거든요. 그럴 때 이거 아이소이 아크니 닥터 퍼스트 스피디 스팟 이거는 정말 잘 맞아서 두 통째 쓰고 있습니다. 강추. 다음은 헤어 제품인데요. 제가 지인들한테도 널리 널리 알린 두 가지, 아니 세 가지 제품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샴푸예요. 라보에이치 두피 강화 클리닉 샴푸. 이거 진짜 개운하고 좋거든요. 근데 이런 샴푸들은 꼭 거품이 잘 안 나잖아요. 근데 이 샴푸는 거품도 정말 잘 나요. 그리고 제가 미용실 갔을 때 꼭 실리콘 오일이 없는 걸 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실리콘 오일, 설페이트, 계면 활성제도 무첨가 제품이라고 해서 되게 안심하고 쓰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한 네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지루성 두피염도 생기고 막 간지럽고 막 비듬도 생기고 그랬었는데 이 샴푸 쓰고 나서는 싹 사라졌어요. 비싼 샴푸들 많지만 못지않게 아주 좋은 샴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헤어 트리트먼트. 이제 겨울이니까 좀 무거운 트리트먼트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벼운 거 사용하다가 이제 다시 이 어노브로 갈아탔는데요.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이엑스. 이 제품 겨울에 쓰기 아주 좋아요. 묵직하고 방치해뒀다가 헹궈내면은 머리가 아주 부드럽거든요. 강추합니다. 헤어템 마지막은 제가 지금 제품은 없고 통에 덜어놓은 것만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이브로쉐 헤어 식초거든요. 두피 냄새나서 고민이신 분들 참 많을 텐데 저도 고민이었어요. 또 저는 키도 작아서 다들 저보다 키가 크잖아요. 그래서 머리 냄새가 늘 고민이었거든요. 어, 샴푸하고 이 헤어 식초로 마무리해주고 나서는 그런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진짜로 두피 냄새 하루 정도는 안 나는 것 같아요. 향기로운 것 같아요. 꼭 써보세요. 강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또 그 치아 관리에 진심이에요. 왜냐면 어릴 때부터 치아가 건강이 안 좋기도 했고 교정을 지금 두 번째 교정하고 있거든요. 재교정을 하고 있는데 잇몸이 너무너무 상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실제로 염증도 잘 나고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칫솔, 치약 굉장히 여러 가지 바꿔본 결과 정착한 템들입니다.
제가 찾은 결과입니다.
이 칫솔, 칫솔은 좀 부끄러워서 <laughs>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이 칫솔 덴티스테 칫솔이거든요. 이렇게 뭐가 작고 억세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야들야들하지도 않아요. 보통 그 잇몸에 좋다고 하는 칫솔들은 너무 여기가 약해서 이가 잘 닦이는지 개운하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 칫솔은 아주 개운하게 잘 닦이면서도 잇몸이 손상되지 않게 잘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강추해요. 여기에 콤비로 쓸 수 있는 치약인데요. 잇몸 안 좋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센소다인이라고. 근데 이 센소다인 중에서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리페어 앤 프로텍트 이 제품이 센소다인 치약 중에서는 가장 비싸거든요. 근데 그 값을 하는 것 같아요. 잇몸이 많이 건강해진 걸 느끼고 있어요. 마지막, 진짜 마지막 꿀템. 왜 우리 양치 못하고 했을 때 입냄새 나고 하면 좀 신경 쓰이잖아요. 그때 쓸 수 있는 구취템, 덴티스테 건데요. 제가 이것저것 정말 많이 써봤지만 이것만한 게 없어요. 이거 다른 것들은 가글을 하거나 스프레이를 뿌려도 시간 좀만 지나면 좀 텁텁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텁텁함 하나도 없이 개운하고 너무 맵지도 않고 상큼하고 이것만한 거 진짜 없습니다.
꼭 사시길 바랍니다. 세일 때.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구찌템 치고는. 세일할 때 꼭 쟁여두세요. 자, 이렇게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 꿀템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세일 때 좋은 제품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